여기는 히가시야마 동물원이에요. 저는 어릴 때 왔었는데 하, 다시 왔습니다. 작년에 왔지, 전호야. 기억나?
这就是脸短了嘛，小的时候就起来了。
와, 오늘 진짜 더워. 어, 하지만 와, 날씨가 진짜 좋아요. 원래는 오늘 비가 온다고 했는데 어, 오지 말 표, 어? 어, 저는 가서 표를 사오겠습니다. 와, 동물원, 동물원이 진짜 싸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물가가 비쌀 때는 동물원에 와야 됩니다. <laughs> 짜잔. 리모델링을 했는데 어떻게 됐는지 저도 오랜만에 오는 거라서 작년에 오고 일 년 만이라서 <laughs> 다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난감 가게로 가자! 어, 장난감 가게 아이스크림도 있대. 어, 장난감 사준대, 아빠가. 빨리 가져가. 빨리 가, 아빠하고. 아빠가 장난감 사준대. 아빠! 我想买玩具。进去吧，进去吧。这不是自动的呀。 <laughs>
要不要加入？
哦，
但是他买了帽子。
啊，好凉快！哎呀，我脸都红了。帽子呢？
嗯，
和这个呀。 어, 전호야, 이거 뭐야? 집에 있는 거네?
嗯，家里的。
짜리요. 저기 호랑이도 있다, 전호야. 호랑이. 호랑이. 老虎呢？老虎在哪儿了？大家好呀。老虎啊，老虎在这儿。老虎在这儿啊，大家好呀。老虎呢？老虎。 자, 전호, 이리 와봐. 호랑이 여기 있어. 호랑이. 호랑이.
妈妈一样
一样的吧，哈。一样的。哦，すみません。 <laughs> ごめんなさい。一样的。 <laughs> 嗯，家里一样的，所以不能不能打开。
一样的呀。
어, 자, 자, 호랑이 보러 갈까? 호랑이 어딨지? 여기 있다. 뱀도 있다. 여기 호랑이. 뱀. 카멜레온. <laughs> 카멜레온 있다.
뱀.
뱀이네. 그거는 도마뱀.
엄마
이게 뱀이야. 뱀.
뱀, 뱀이다.
이렇게 길어.
돌아가다. 엄마 이게 뭐야?
<laughs> 그건 호랑이. 악어도 있네. 토끼도 있네.
아고 이거 음, 엄마, 엄마도 가요.
하마.
안녕 고양이야.
안녕.
나 저는
<laughs> 안녕, 전호야. 난 호랑이야.
안녕 작은 고양이야.
<laughs> 고슴도치도 있다, 여기.
안녕 작은 고양이야.
고슴도치. 전호는 뭐가 좋아? 아빠가 하나만 사준대.
엄마,
응?
엄마, 엄마 장난감 사고 싶은데 장난감.
근데 모자는 어딨지? 어, 하나 골라. 아빠가 하나 사준대, 장난감. 没有帽子吗？有啊。
孩子那种没有。
孩子都没有啊。
엄마 장난감 사고 장난감 사고 싶어.
你的？你的要买吗？어? 어, 장난감 사준대, 아빠가. 뭐 사지, 뭐 살 건지 하나만 골라, 전호가? 어. 那个呢?
기타, 기타 왔어.
어, 우와, 파란색, 하얀색 기차네?
晃的有点厉害呀，吓人呢。
어. <laughs> 우와, 도착했다. 전호 내려, 저도 탈 거야? <laughs> 아, お願いします。 <laughs> はい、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에? 去前面。 어디 탈까? 어디 탈 거야? 여기? 여기. 아, <laughs> 还喝呀？ <laughs> 哎呦，
挺凉快啊，风挺凉快的，
와, 절대 이렇게 높아다.
真高哈，真高呀，恐高的人坐不了啊，
嗯，<laughs> 对呀哈，
坐上就晕了。
我有点害怕呀， <laughs> 有点害怕。
啊，这
班长号不怕吗？
높아.
哇，好厉害呀！
정글이다.
정글이다.
정글.
정글이야? 정글. 뜨, 뜬
小心电话。
腰就行了，不要往外伸。
슝, 슝, 슝. <laughs> 출발! <laughs> 어때? 괜찮아?
哎呀妈，
<laughs> 어. <laughs> 吓不吓人？
나는
<laughs> 哦，我看下面太高了，
害怕？
我还有点害怕。
晃的太厉害了。哎，这里边有停车场啊。
停车场
嗯，那边。
干活的人的吧？뭐해 전너? <laughs> 뭐 하는 거야?
那那个车现在走的圈儿真小啊。哦。
어, 那个， 어,
以前那个花那边它也走吗？
어.
就感觉
花那边我们下车的，他然后我下。
맛있다는 끼끼
저 집게?
끼끼 끼끼.
那边是哪个城市啊？
모르겠. 집게 있어?
哪一个城市？
名古屋不是吗？
不是吧？哦，我们到了，大家好，走呀。
不知道。到了。
엄마,
응?
走。
끼끼는
와.
엄마 끼끼는
집게가 어디 있어?
小心厕所啊。
너도 가지고
아. 와, 어, 저기 쿵쾅쿵쾅 공사장 보인다, 전화. 봐봐. 쿵쾅, 쿵쾅. 호랑이가 있나?
找我呀。
왜?
여기가 어디야?
에, 그거는 서?
여기가 어디야?
对身体不好的东西超了，
啊？我吃了喝了那么多，
超了，超了十倍，然后停业整顿，让他们改，就是那个那个那个东西浓，所以好喝。
啊，怪不得那么好喝。啊，好多东西对不能好吃好喝。
对，然后就是全国查他了嘛。
야, 어, 루피시아 여기 있네?
哦。
여기는 모조 원더시티라는 곳이에요. 쇼핑몰인데 오랜만에 왔는데, 어? 어, 이거 뭐야? 소프트크림 뭐. 어? 말말말, 他要爬着呀. 전원은 자다 깼는데 <laughs> 멍. 맛있는 돈가스를 먹으러 갈 겁니다. 여기에 맛있는 돈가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먹으러 갈 겁니다. 어, 자라다. 자라.
没有妻子那个图吗？地图吗？哦，这儿啊。 오. 어.
엄마, 올라가요.
脚疼，硌脚疼，
해봐, 한 번만 더 해봐. 오.
硌脚疼嘛。
오.
这正常是要穿那种鞋爬的，然后硌脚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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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대단해. 오, 대단해. 쏘, 쇼, 빵타.
핸드폰?
왜?
여보세요, 가고야.
어?
여보세요, 가고야.
뭐라고?
핸드폰 줄래?
핸드폰으로 뭐 한다고?
줄래?
오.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어, 포크레인이네.
어. 엄마 도와줄래?
도와줘? 어떻게 하는 거지?
도와봐.
아, 이렇게 하는 거다. 봐봐. 여기다 놓고
엄마 조금 비슷한데?
이렇게.
엄마 조금 비슷한데?
<laughs> 조금 비슷해? 뭐가 조금 비슷해?
어, 오케이. 오케이가 조금 비슷. 오케이가 조금 비슷한데? 오케이가 조금 비슷한데? 응?
포크레인이 조금 비슷해? <laughs> <coughs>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아이를 데리고 퇴근하고 아이를 데리고 이온에 왔는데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와 이런 오늘은 도쿄 물산점, 오, 도쿄 특산품, 교토, 도쿄가 아니라 야츠바시라든지 교토 특산품이 많네요. 어, 교토 저 다 귀여운데? 전호는 잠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어, 차를 타고 출근을 했습니다. <laughs> 아, 비가 많이 오네요. 비가 안 오는 날은 자전거를 타고 출근을 하는데 비가 안 오는 날은 자전거를 타고 출근을 하는데 오늘은 비가 와서 자동차를 타고 출근을 했습니다. 지금 조금 일찍 도착해서 차 속에서 시간을 좀 보내다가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이따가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이거든요. 사십오 분 되면은 내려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지금 열 시 반인데 전호가 앉아서 돈키호테에 왔습니다. 콜라를 사러 왔는데 남편이 전호를 데리고 옵니다. 저는 얼른 콜라를 사서 남편이 오면 전호가 잠을 안 자요. 콜라가 어디 있지? 어? 어디 있지? 없나? 어? 콜라가 어디 있는지. 어디 있지?
옛날에 일본에 워킹홀리데이로 왔을 때는 어? 참이슬이 있네. 돈키호테에서 진짜 많이 사 먹었었는데 지금 일본에 살다 보니까 돈키호테에 잘 안 사게 돼요. 왜냐면 물건이 그렇게 신선하고 좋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잘 안 사게 됩니다. 어디 있지 음료수가?
근데
비슷해? 응, 비슷하게 생겼지. 전호는 뭐가 좋아?
이거 좋아.
아, 그거 전호 거래.
엄마,
이거 몸이래.
ああ、これかな。
嗯，ちょっと見て。
아빠 좀 아, 아빠 거야?
嗯，あ、そうです。すいません。
응, 아빠랑 전호랑 하나씩 살 거래.
はい，找到了。
자, 널어.
嗯，有点难。
<laughs>
엄마,
오늘은 전호랑 아빠랑 도장을 사러 왔어요.
나,
도장.
啊，用那个机
조랑,
음.
器，机器的，
음.
書体はどうします？
啊，你什什么纸的样子？
デザイン。
你看看什么？
多分一番一般的なのはこういう印刷タイプ。
哦，
예, 마마, 엄마, 엄마, 엄마,
哪一个好看？
読みにくい方がいい。
엄마, 엄마, 엄마,
啊啊，じゃあそれで。
うん。セキュリティ上ね。
啊啊，なるほど。
집에 가서요.
是吧？
越难越安全，
조야,
啊，難しいのいいね。
不能随便做嘛哈。
엄마, 집에
那就这个吧。
嗯
가서요.
응, 집에 가서 여기 아저씨가 해주신대.
여기가
응.
嗯，要哪个？
このファンが
不用这个淡的、浓的，不然的话用那个淡的。
이게 무슨 이모고 이
어? 这这怎么回事啊？
跑出来了吗？
전호가 제일 관심 있게 보는 거는 바로 <laughs> 벌레예요, 벌레.
应该应该
어, 打架了，真的呀. 어, 여기 싸운다, 전호. 벌레 여기서 싸운다. 보여? 他看不见啊，是吧？
我们也看不见啊。哦，那边也有啊，我们去那边看，
嗯，这边是一两个。呃，気持ち悪いね，恶心死了。
跟蟑螂一样的。
那个那个从外面那个嚼的那个，咯咯咯，这个那个，
에,
哎，
嗯，跑哪儿去了？哦，这有这么大呀！那头怎么进去了？
不知道。
这死了吗？
我的东西，玩水哈。
不要捏爆了啊！看看，这个挺漂亮的啊，这个
<laughs> 아빠 어디 갔어? <laughs> 아빠 어디 갔지? 저기 있다. <laughs> 오? <laughs>
잡았다, 엄마.
어.
이게 뭐야?
당,
이게 뭐야?
당.
이게 뭐야?
那个是糖呀。
이게 뭐야?
당.
엄마, 사탕이잖아.
맞아.
사탕이잖아. 오늘 사탕.
라자?
사탕.
어, 전어.